방학에 보기 좋은 완결 웹툰을 정리해봤습니다. 무림에 납치당해 무신이 되어 돌아온 귀환자 이야기 만렙부터 레벨업 소개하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집으로 가던 밤 지나가던 트럭에 충돌한 주인공, 정신을 잃은 그가 눈을 떴을 땐 동굴에 갇힌 상황이었죠. 그곳에서 주인공은 정체불명의 무공서만 존재하여 전부 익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부 익히자 밖으로 나올 수 있었는데요. 자기가 위치한 곳이 다른 세계인 무림인 걸 알게 됐죠. 동굴 밖에서 괴한을 만난 주인공은 본의 아니게 괴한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자 왜곡 레벨이 오른 걸 받고 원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선 만렙에 도달해야 하는 걸 깨달았죠. 백사십 년의 시간이 흘러 무신으로서 마교를 척살하며 착실히 레벨업한 주인공, 반복된 삶의 과거의 기억 잊혀갈 때 최고 레벨을 달성하여 지구로 돌아갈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주인공은 복수심을 가진 채 지구로 귀환했으며 던전에서 목숨이 위험한 여동생 앞에 떨어졌죠. 주인공은 오랜만에 보는 얼굴에 못 알아볼 뻔했으나 목걸이를 통해 여동생인 걸 알아 그녀를 죽이려는 남자를 단숨에 죽입니다. 그렇게 백사십 년 만에 여동생과 재회한 주인공, 동생과 함께 집에 돌아왔지만 그가 죽인 헌터 때문에 그녀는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헌터의 아버지가 한국에서 몇 없는 상위 헌터였기 때문이었죠. 그녀가 불안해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죽은 헌터의 아버지가 주인공을 찾아오는데 과연 주인공은 무신으로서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킬링타임 작품입니다. 초반에 나름 흥미로운 설정을 가지고 재미있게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바뀌면서 작화가 바뀌고 후반부의 이야기 및 전개가 아쉬워서 킬링타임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추천도 삼 점 오 점입니다. 복수를 위해 악신을 포식하여 강해지는 주인공 이야기 울부짖는 역린 소개하겠습니다. 신에게 인간의 형상을 부여받은 소수의 영물 화신과 그 힘에 취해 사악한 화신이 된 악신이 존재하는 세상, 그 세상 속에서 악신이 되지 못한 흉물과 악신을 포식하여 힘을 기르는 주인공이 있었죠. 주인공은 잠시 쉬고 있던 중 산적이 시비를 걸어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검은 용의 힘을 제어하다가 붙잡혔는데요. 산채에 묶인 흉물에 끌려 악신이 쳐들어왔습니다. 산적 무리가 흉물에 의해 죽어가던 중 주인공은 검은 용의 힘을 개방하였습니다. 그 힘으로 악신을 상대하여 쓰러뜨렸지만 의식 없이 조종당한 가짜라는 걸 알았죠. 그러자 진짜 악신이 나타나서 능력을 통해 죽은 시체를 부활시켰습니다. 하지만 검은 용의 힘을 완전히 개방하자 악신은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잡아먹히게 됩니다. 주인공은 악신을 처치하고서 집에서 풀린 나디아와 대화를 나눴는데요. 자기와 같은 날개의 화신 피해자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보상과 함께 그녀를 데리고 지하도시로 이동하였습니다. 나디아는 주인공이 도와주는 줄 알고 따라갔지만 날개의 화신을 잡기 위한 미끼라는 걸 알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날개의 화신에게 복수할 수 있을까요? 다크 판타지 좋아하면 꼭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판타지 특유의 독특한 설정을 잘 활용하여 다크 판타지 특유의 재미를 잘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작화를 바탕으로 보여주는 액션과 작품의 이야기는 빠져들기 충분하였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부정을 고발하여 취직을 하지 못해 이 세계에서 요리사가 된 이야기, 이세계 강셰프 소개하겠습니다. 세상에 몬스터가 나타나서 사람들이 마나를 각성하여 맞서 싸운 세상, 그런 세상 속에서 요리사로 활동하는 주인공. 그는 자신의 상사가 몬스터 고기로 피해를 입히자 증거를 모아 사표를 내고서 사회에 고발했죠. 하지만 압도적인 재력과 권력으로 인해 묻혔고 주인공은 요식업계 블랙리스트가 돼서 백수로 지냈습니다.
그러다 요리사 관련 스킬을 얻게 됐으며 아우로라 식당의 면접을 보라는 메시지를 받게 됐죠. 주인공은 면접 신청한 기억이 없음에도 속는 셈 치고 면접을 보러 아우로라에 갔습니다. 식당에 들어서자 슬라임 퀸과 미모의 여성이 반겨줬고 그녀에게 면접을 보기 시작합니다. 아우로라 요리사만이 쓸 수 있는 칼을 써서 첫 번째 시험을 통과한 주인공, 며칠의 휴식 후 두 번째 시험을 치르러 다시 방문합니다. 주인공 앞에 나타난 불과 물의 정령, 그들 앞에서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불의 정령에게만 통과받았기에 마지막 시험을 치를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아공간을 통해 여신 아우로라를 만난 주인공, 그녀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자 합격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시험을 통과하게 된 주인공은 이세계 식당 아우로라 요리사로 거듭나는데 과연 주인공은 이세계 요리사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결말까지 군더더기 없는 작품입니다. 요리 소재를 쓴 작품은 거의 중간 이상의 재미를 보여주는데 이 작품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세계라는 흔한 소재를 접목시켰음에도 재미라는 본질을 잘 살려 오히려 플러스 요소가 됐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자기가 개발한 게임의 모든 걸 뺏긴 디렉터의 복수 이야기 배드 엔딩 메이커 소개하겠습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게임을 개발한 게임 디렉터, 그는 오랜 시간 그녀와 함께 노력했죠. 그 결과 전세계 유저가 인정하는 가상현실 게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오 년의 시간이 흘러 회의 시간의 유료화 문제로 회장 아들과 싸우게 됩니다. 자기 게임이 돈벌이 수단이 되고 싶지 않기에 강경하게 무시하고 나갔죠. 그런 상황 속에서 계정이 삭제되는 전염병이 발생한 나머지 주인공이 직접 나서게 됩니다. 과거 에이아이에게 삭제를 부탁한 치명적인 버그, 그게 다시 나타났기에 없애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회장 아들의 계략으로 인해 잘리게 돼서 권한을 잃었죠. 그리고 에이아이가 모종의 이유로 배신하게 돼서 모든 걸 잃어 복수를 꿈꾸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 다른 인공지능과 함께 게임을 접속한 주인공, 게임을 멸망시키기 위해 특별한 히든 직업이 필요했죠. 그래서 주인공은 불을 질러 엔피씨와 마을을 불태워 악명을 높였습니다. 그로 인해 범죄도시에 도착했는데요. 거기서 마지막 조건을 달성했죠. 암흑기사 히든 전직 퀘스트를 받은 주인공, 퀘스트를 받아들여 암흑기사로 전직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전직 엔피씨를 죽여 아이템을 뺏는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여주는데 과연 주인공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생각한 것보다 무난하게 흐른 작품입니다. 초반에 보여준 기대감은 후반부로 갈수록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 재미적인 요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나 전체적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추천도 삼 점 오 점입니다. 자기가 약해 사기적인 부하를 만든 플레이어의 이야기, 내 부하들이 미친듯이 유능하다 소개하겠습니다. 전작에서 랭킹 구십칠 위를 달성한 이호연, 그는 게임을 접으려 했으나 후속 게임을 하게 됩니다. 게임에 접속한 주인공은 전작의 업적이 있어 특별한 포인트를 얻었죠. 주인공은 포인트를 활용하여 전작과 유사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자기 캐릭터가 아닌 하수인 캐릭터를 말이죠. 누가 봐도 압도적이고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하수인, 능력은 좋았으나 성향이 심각하게 안 좋았습니다. 주인공은 하수인의 행동에 당황했지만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배신당하는 사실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엔피씨를 붙잡아 길들여 가던 중 주인공은 소매치기에게 돈을 털립니다. 하수인을 시켜 가져오라 했는데요.
결과는 좋지 않으면서 좋았습니다. 아이의 돈을 다 빼앗고 수하로 뒀으니 말이죠. 주인공은 양심에 찔렸지만 그대로 길드에 갔습니다. 하지만 도착한 곳은 범죄 길드. 주인공이 원한 보통 길드가 아니었는데요. 엔피씨를 놔주고 범죄 길드원이 되기로 합니다. 그곳에서 하수인은 곧바로 깽판을 부렸고 의뢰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의뢰 대상을 죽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과연 주인공은
마무리까지 괜찮았던 작품입니다. 또라이 하수인과 여자의 케미가 더해져 주인공의 멋대로 착각한 나머지 웃긴 상황을 보여줍니다. 또한 주인공도 서서히 물들어가는 상황이 좋았고 숨겨진 과거와 이야기 등 여러모로 괜찮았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무수한 환생 끝에 혐오하는 인간으로 환생한 주인공 이야기 존재 소개하겠습니다. 머나먼 과거부터 물고기, 새, 개미 등 여러 존재로 환생하는 주인공이 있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다른 존재였으며 긴 시간 동안 인간을 혐오한 그의 마지막 죽음은 코끼리의 죽음이었죠. 그렇게 다시는 환생하고 싶지 않았던 그가 눈을 떴을 땐 인간이자 어느 엄마의 아이 이자인으로 환생하게 됩니다. 수많은 환생 때문에 말과 감정이 메마른 아이였는데요. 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병원에 갔지만 방법이 없었죠. 그렇게 주인공은 어머니와 함께 지내며 인간의 삶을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형사와 간첩의 추격전을 보고 있던 주인공, 그는 생각하고 있던 능력을 시험해보기로 결정합니다. 자기가 환생했던 동물의 능력을 쓰는 것. 인간의 범주를 벗어난 주인공은 능력으로 형사를 죽여나갔죠. 인간 같지 않은 모습에 겁을 먹은 간첩은 주인공에게 총을 쏴서 상황을 종료시켰습니다. 그렇게 죽은 줄 알았던 주인공은 능력을 사용해서 살아남았고 어머니에게서 벗어나고자 홀로 떠납니다. 하지만 어린 인간의 한계를 몰라 죽을 뻔했는데요. 어머니가 그를 발견하게 됐고 주인공은 살고 싶다는 소망을 깨닫게 되는데 혐오하는 인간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과연 주인공은
후반부가 아쉬웠던 작품입니다. 초중반까지는 기대가 됐고 여러모로 흥미로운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스케일이 커지면서 걷잡을 수 없던 나머지 후반부 이야기가 아쉬웠습니다. 추천도 사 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빠.